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카카오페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최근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안정적으로 3만원을 횡보를 하다가 돌파를 하면서 추가 상승이 나왔죠. 그리고 68,000원 부근까지 올라오면서 거의 7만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세를 보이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주봉상 흐름은 이미 장대 양봉 한번 형성을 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 3분의 지점을 지켜주면서 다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월봉상 흐름 5일선을 이탈했다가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현재 65,000원 이상 중요 가격대 유지하고 있죠. 연봉상 흐름은 아래꼬리를 형성을 하면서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흐름들을 보면은 이제 카카오페이가 차트적으로는 먼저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우선 이러한 흐름들 7만원을 돌파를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카카오뱅크도 추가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카카오페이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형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 현재 가격대 유지하고 있죠. 상승 시 67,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7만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65,000원 지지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카카오페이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단타 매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소림사 커뮤니티 들어가셔가지고 결과가 있습니다. 소림사 단타 리딩방 결과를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결과를 확인하시고 열혈강호 등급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네, 소림사 단타방은 남들처럼 고점에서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잘못 물리면 절단나는 그런 리스크 있는 단타 리딩을 하는 게 아니라 시작점에서 바닥에서 급등 맥점에서 리딩이 나간다. 그래서 커뮤니티 결과 올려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하시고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